안녕하세요. 국내 일 호 콜드콜링 전문가 박주민입니다. 아, 드디어 저의 두 번째 신간 프로미스가 출간되었습니다. 짜잔! <laughs> 네. 아, 어떻게 책이 많이 예쁜가요? 네. 어, 사월 십일 날, 아, 정확하게 사월 십일 날 출간이 되었습니다. 아, 서점에는 이제 깔린 지가 딱 한 팔 일, 구 일 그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 그동안 책 나오고 나서 정말 불철주야, 아, 이 책 홍보에 여념을 다하다 보니 이 유튜브 방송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실, 어, 많이 기다리고, 어, 기다렸었는데, 아, 드디어 <laughs> 제가 약간 좀 몸에 탈이 나면서 감기 증세를 동반한 몸살 기운이 좀 이렇게 생겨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어, 싸돌아다니지 못하고 이렇게 집에서 하루 종일, 어, 이렇게 좀 쉬고 있다가 컨디션이 조금 이제, 어, 회복이 돼서, 어, 여러분들께, 어, 저의 신간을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사실 이 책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프로미스죠. 네, 상위 일 퍼센트 세일즈 리더들의 특급 노하우, 프로미스. 네, 약속이라는 의미를 이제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음, 제가 뭐 방송을 통해서도 음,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이 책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어, 기업이나 기관들을 대상으로, 어, 영업활동을 하시는 중소기업 혹은 중견기업의 영업사원들, 그리고 영업관리자들을 위해서, 어, 만든, 만들어진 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아, 이 땅에 있는 뭐 팔백만 개인사업자들, 뭐 거기에는 뭐 프리랜서 작가부터 뭐 강사, 또 카세일즈맨, 보험설계사, 뭐 다양한 직종에서 세일즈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예, 사실은 이 프로미스가, 아, 없이는 어, 사업을 제대로 일으킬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어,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저의 이십사 년 동안의 비즈니스의 통찰과 모든 경험들을 다 녹였고요. 또 세계적으로 가장, 아, 최고 레벨에 있는 세계적인 cold caller들의 스크립트들을 하나로, 어, 묶어서, 어, 대한민국 영업인으로서는 최초로, 어, 국내 최초입니다. <laughs> 국내 최초로 약속 잡기, 에, 솔루션을 제가 이렇게, 에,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책에서 주로 다루는 내용은요, 어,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무에서 유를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러한, 어, 세일즈 기법들, 이제 보통 prospecting이라고 하는데요. 고객을 발굴하고 또 조사하고 컨택하는 이 일련의 과정을 원활, 원활하게 돕는, 어, 이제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세일즈를 처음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낯선 기업 조직 내에 의사결정권자들을 만나서 우리가 이제 협상을 벌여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장 첫 번째 관문이 그들을 미팅석상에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낯선 기업 조직 내에 의사결정권자들이나 담당자들과의 미팅 약속을 이끌어내는 기술이 이 책에서 다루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다라고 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이외에도 어, 기업의 이제 다양한 아, 자, 어, 정보들을 우리가 조사하고 분류하는 어떤 그런 기법들, 또 단순히 어떤 기술적인 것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세일즈가 실제적으로 일으켜지는 어떤 원리들을 설명함으로써 어, 궁극적으로는 어, 프로 세일즈맨으로서의 자신감을 확보하고 어, 어떠한 시장에서든지 에, 새로운 그런 고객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개발하고 또 배양하는 데 아, 중점을 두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쑥스럽기도 한데요. 음, 하지만 나름대로 어, 이 책을 쓰면서 어, 상당히 많은 또 어, 자부심을 갖고 어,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어, 미국이나 일본만 하더라도 이 약속 잡기 전문 서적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유독 이 대한민국에만 어, 이런 전문 서적이 단 한 권이 없다라는 것이 사실 저한테는 어, 의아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어, 영업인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의 영업인의 한 사람으로서 다소 좀 자존심이 좀 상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어, 일단 뭐 흥행 여부를 떠나서 어, 이러한 책을 제가 어, 발간할 수 있, 있었, 있었던 것에 대해서 무척 어, 개인적으로 기쁘게 생각을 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 참고적으로 이 책이 그래도 어, 출간되자마자 어, 교보문고와 예스, 예스이십사 주요 사이트에서 어, 영업 세일즈 부문에서는 뭐 사 위에서 뭐 한 이십 위까지 랭크되어질 정도로 어, 상당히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고 계시고요. 또 뭐 마케팅 세일즈 분야, 또 경영 경제 서적에서도 어, 백 위권을 전후로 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모쪼록 어, 이 프로미스 더 많이 어, 사랑해 주셔서요. 여러분들의 사업 성장에 어, 부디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그런 말씀 한번 드릴까 합니다. 아, 이제 대한민국도 이제 점점 전문가 영업이 어, 중요시되는 시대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누구랑 친하다고 해서 이제 물건을 사주거나 하는 시대는 점점 지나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개인 간 거래도 이럴진데 어, 기업 대상의 거래는 말할 것도 없겠죠. 어, 결국은 어, 전문가 영업의 핵심은 어, 고객의 필요를 정확히 예, 조사해서 고객의 환경에 맞는 예, 가치 있는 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가치 중심의 예, 비즈니스를 하는 것에 있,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품 혹은 솔루션을 보다 효과적으로 알림으로써 어, 본인들의 사업을 또 일으키고 또 본인들의 사업이 일으켜지면 궁극적으로는 우리 사회에 있는 모든 비즈니스가 활성화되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로 저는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아, 사실 이 책을 쓰면서 참 의아했던 것도 많았어요. 왜 한국에는 이러한 그 콜드콜링 관련된 약속 잡기 전문 서적이 단 한 권도 없었을까라는 그런 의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아, 쓰면서 저 나름대로 어, 대한민국의 한 영업인으로서 어, 자부심을 갖고 또 어떨 때는 어, 사명감까지 느껴지면서 어, 이 책을 어, 마무리할 수 있어서 아, 개인적으로 무척 기쁘고 어, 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모쪼록 여러분들께서 저의 아, 이번에 두 번째 신간 프로미스 꼭 한번 음, 기억해 주셔서 아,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아, 최근에 이제 이 책이 나오고 나서 많은 어, 주변 분들을 만나면서 항상 어, 입버릇처럼 외치는 저의 슬로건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 슬로건 여러분들께 소개하면서 어, 오늘 이 시간 간단하게나마 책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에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가치로 인정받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평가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